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우리 믿음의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제목 보도록 할게요. 만유의 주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순종의 마음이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 읽어볼게요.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이에요. 자, 이 말씀은 누가 한 말씀일까요? 나에게. 누가 나에게 이렇게 일어, 이렇게 말해줬대요.
예수님.
말한 사람은 예수님이지만 이 나라는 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세계복음화의 주역이었던 바울 선생님이에요. 바울 선생님은 성경에 능통하고 아는 것이 많아 지혜와 지식이 뛰어난 자였어요. 그리고 그러한 바울을 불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할 택한 나의 그릇이라 부르셨지요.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바울 선생님은 돌에 맞아도 감옥에 갇힐지라도 끝까지 복음을 전하러 다니셨어요. 하지만 이 바울 선생님에게 딱 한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무엇이냐? 병이 있었어요. 근데 이 병은 홀록홀록 이렇게 하는 감기가 아니라 언제 내가 발작이 나서 쓰러질지 모르는 무서운 병이었어요. 그러니 바울 선생님은 내가 이 복음을 전하는데 언제 쓰러져 발작이 날지도 모르니 이게 걸림돌이 되니 나에게서 이 병을 낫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몇 번이나? 세 번씩이나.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고 하신 거예요.
무엇이냐? 바울아, 내가 이미 너에게 준 그 은혜는 완전해. 다 줬어. 하지만 네 안에 있는 그 육체의 연약함은 네가 나보다 더 능력이 뛰어나여 교만하여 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탄의 가시라 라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다, 교만하고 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내 안에 사탄의 가시를 두었다라고 했어요. 왜냐? 하나님의 능력은 내 능력이 일도 필요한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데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 능력이 뛰어나게 돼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무엇이 필요한 것이냐? 하나님의 능력만 필요한 것이에요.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돼요. 이같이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한 것에 응답하여 주시지 않을지라도 바울 선생님은 뭐라 하셨냐? 크게 기뻐했다고 했어요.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해주신대요. 근데 오히려 그것을 더 크게 기뻐하셨다고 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지요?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는 걸 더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머무르는 걸 더 기뻐하였기 때문이에요. 왜냐? 바울 선생님은 알았어요. 무엇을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알았어요. 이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주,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그 크고 위대하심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만유의 주재이시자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내 능력은 거기에 비할 바가 아니야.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무르신다 하신다니 나는 기뻐할 수 있는 거지요. 이같이 하나님의 우주적 권세의 망대를 내 마음에 세우고 오로지 기도함으로 이 세계복음화 하는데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라고 하셨어요. 이 땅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하였어요. 그러니 너희는 그 권세에 복종하라 라고 했어요. 만유의 주재이시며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아는 자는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어요. 그래서요, 왜 우리가 이같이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내 마음에 세워야 하느냐, 새겨야 하느냐?
사단의 일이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꿈꾸며 세계복음화 언약을 붙잡고 걸어가는데 자꾸 내 마음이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따라요. 나는 지금 말씀을 듣는데요. 자꾸 손가락을 만지게 되고요. 옷을 만지게 되고요. 어, 내가 아침에 먹고 먹지 못하고 두고 온 간식이 자꾸 생각이 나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말씀을 듣는 이 자리에 자꾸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의 법을 따라 행하게 해요. 그것이 사단이, 사단의 일을 보라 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두루 삼킬 자를 다니며 찾아다니는 사단의 일이 있다라고 했어요. 자, 오늘 말씀에 사울 왕이 나와요. 자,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가요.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을 대적하여 너희를 괴롭힌 아말렉을 진멸하라 라고 해요. 그래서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아말렉을 치러 가지요. 그리고 아말렉을 치고 승리하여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아말렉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멸하고 오라고 해요. 근데 사울왕은 아말렉을 치되 그 중에 좋은 것들을 취하여 가지고 와요. 소와 양들, 살찐 좋은 것들을 가지고 오거든요. 그러한 사울 왕을 보고 사무엘 선지자가 찾아가서 말해요. 아니, 왕이시여, 당신은 하나님께서 아말렉에 있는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왜 이같이 소와 양과 이것들을 가지고 오셨나이까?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때 사울왕이 말해요. 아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듣고 아말렉에 가서 아말렉을 쳤는데 그 중에 살찌고 좋은 젖 소와 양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라고 말을 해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말해요. 하나님께서 이 살찐 소와 좋은 양으로 하나님께 번제와 제사 드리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듣는 것보다 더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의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듣지 않는 것은 점을 치는 것과 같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해요. 그러니 왕은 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신 그 일로 악을 행하나이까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때 사울 왕이 말해요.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는 말하지요. 왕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듣지 않았으므로 하나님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얘기해요. 그때 사울왕이 그제서야 내가 잘못했어요. 사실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갔는데 그것보다 백성들의 말을 더 청종하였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똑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 가운데 사람들의 말이 더 커 보이고 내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도 온전히 따르지 못하게 되는 죄를 짓게 하는 사단의 일이 있어요. 왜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온전히 따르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거든요. 하지만 사단은 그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내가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도록 자꾸 내 마음의 법, 육신의 마음을 따라 세상의 법을 따라 하게 하는 사단의 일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사단도 일을 하고 있지만 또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도 일을 하고 계셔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같이 사단이 일을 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여자의 후손, 임마누엘, 피 제사의 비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모든 마귀의 일을 멸하려, 멸하겠다 우리에게 말씀하셨지요. 그러니 우리는 이같이 사단의 일을 멸할 오직 한 분 만유의 주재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 그리스도를 따르려고 하는 순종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순종의 마음을 가져라. 왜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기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했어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했어요. 이게 무엇이냐? 태초에 말씀이 계셨대요. 근데 그 말씀은 누구와 함께 계셨대요? 하나님과 함께 계셨대요. 그리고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지은 바 되었대. 이 세상에 창조된 모든 것 중에 이 말씀 없이는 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이 어떻게 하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했어요. 그 말씀에는요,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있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요. 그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찾아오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그 만유의 주재 되시고 이 능력의 왕이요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오늘도 우리는 순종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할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 하나님을 위한 선을 행하라 하셨어요. 그럼 하나님을 위한 선은 무엇일까요? 세상에는 사단의 일이 있고 또 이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있어요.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 먹는 것, 입는 것, 보여지는 것에 세상 법을 따라 사는데 그 세상 위에, 그 세상 법 위에 공중권세 잡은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단의 일은 모르고 살아가거든요. 그러니 그들에게 죄와 허물 가운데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고 세상 법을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만유의 주 되신 하나님을 만나 영광의 삶을 살 수 있는 이 답과 길을 알려주어라. 이 죄 가운데서 구원받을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어라 라고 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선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있는 돈, 명예, 권력, 성공, 이 땅의 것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위의 것을 찾으라 하였어요. 위의 것이라 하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보호자의 것, 영원한 것을 말해요. 하지만 지금 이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을, 않아요. 그리고 지금 당장 나에게 무언가 나를 능력 있게 해주고 지혜롭게 할 만한 것이 아닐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위의 것을 찾는 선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한 자가 무엇이라 하냐면 미래의 파수꾼이다 라고 하셨어요. 이 사단의 일로부터, 죄로부터 이 모든 것 이루신, 해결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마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고 행하는 선을 행하는 행함으로 미래의 파수꾼이다. 이 사단의 일로부터 지키는 자, 그 사단의 일을 보는 자, 그것을 보고 답을 전하는 자, 이것을 미래의 파수꾼이라 하였어요. 그러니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오늘도 만유의 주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나는 이 사단의 일로부터 지키는 미래의 파수꾼임을 알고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고 오직 위의 것을 찾는 렘넌트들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